자, 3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141페이지 보시면 동기부여 이론 중에서 허즈버그의 이요인 이론과 기대 이론의 비교 설명하시오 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허즈버그의 이요인 이론 중간으로 내려오세요. 허즈버그는 motivation 요인을 자, 불만족 해소 차원과 꺽쇠로 표시되었죠? 만족 증대 차원으로 두 가지로 아예 구분을 해놨다는 거. 이게 아주 그 당시 아주 획기적인 것이었죠. 사실은 예전에는 기존의 전통적인 이론은 불만족 차원과 만족 차원이 동일선상의 양극단에 있다고 봤어요. 근데 허즈버그는 그게 아니라 불만족 차원, 만족 차원이 이렇게 별개로 있는 걸로 봤다라는 점에서 조금 굉장히 그 당시엔 획기적이었습니다. 허즈버그의 관점은 이렇다. 여기는 전통적인 관점. 그래서 만족 차원이 만족을 하게 되면 그 다음 이제 성과를 창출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만족 요인은 뭔가 이제 여기서 있는 구성 요소, 여기 요건을 충족을 하게 되면 만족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불만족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특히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가 있냐면 도전감, 인정감, 성취감 또는 직무 그 자체로서는, 직무 그 자체에서 오는 어떤 자긍심, 기쁨 이런 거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게 아주 의미가 심장한데 직무 그 자체에서는 자긍심 이런 것이 뭐냐면 우리가 인사노무관리 시간에서 배우는 직무의 기능의 다양성, 과업의 중요성, 과업의 정체성 이렇게 과학적인 직무요. 개인과 직무의 적합성을 유도하는 그 직무 그 자체에서 오는 자긍심 이런 것이 만족을 유발한다는 거예요. 만족을 유발한다. 그래서 이제 직무 설계, 개인과 직무의 예전에 인사노무관리 시험에 동기부여를 시키는 직무설계 5가지 기법을 제시하시오. 이거였어요. 그러면 직무설계의 의의가 이렇게 와줘야 되겠죠. 중간에 직무설계와 관련된 배경이론에 이걸 써줘야 되는 거. 허즈버그 이요인 이론을. 이것 때문에. 자, 저 여기는 허즈버그의 이요인 이론, 두 번째 직무특성 이론. 허즈버그의 이요인 이론. 이렇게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직무설계 기법. 동기부여를 시키는 직무설계 5가지 기법. 직무 확대화, 직무 충실화, 직무 교차, 직무순환, 준자율적 작업이다. 이게 이제 답이었던 인사노무관리 답안이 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불만족 해소 차원이라는 것이 있는데, 불만족 해소 차원, 불만족을 유발시키는 뭔가 요인을 작업장 내에서 위험 요소를 다 제거시키고 깔끔하게 에어컨도 설치하고 안전하게 커튼도 뭐 이렇게 하게 되면 불만족이 많이 줄어든다. 그러나 그것은 만족과는 상관이 없다. 성과를 창출하지는 않지만 불만족은 해소한다. 해소와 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 있는 대표적인 것에는 임금이 있어요. 작업 조건.
상사의 이제 감독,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보통 이제 근로계약서에 작성된 대부분이 이제 불만족 해소 차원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데 이제 의미가 있어요. 자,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했다는데 의미가 있다. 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2교시 때 뭘 설명을 드렸냐면 가로축을 동기부여, 세로축을 시간이라고 할 때 처음에 내가 도전감, 자긍심에 따라 소마큐브를 맞추다가 갑자기 누나가 1달러, 2달러를 준과 동시에 여기 외부적인 외생적인 요인으로서 금전적인 보상이 확 오르고 내부적인 도전감, 성취감은 확 낮아지는 이 상태에서 과잉 정당화가 이루어졌다가 더 이상 누나가 돈이 없자 돈이 바닥나니까 이제 딱 위생적인 요인이 딱 없어지고 그렇다면 이제 도전적인 자긍심이 있어야 되는데 다 감소해버린 거예요. 임금을, 자, 금전적인 보상을 올려줬지만 오히려 막판에는 도전감, 자긍심이 줄어들었다, motivation이 줄어들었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결론은 보상 수준이 반드시 motivation을 향상시키는 아니다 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보니까 여기 임금이 그냥 불만족을 해소하는 것일 뿐 만족, 성과로 가지는 않는다라는 것에 이제 두 가지 여기에 허즈버그 이요인 이론과 대시의 인지평가 이론의 공통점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이제 문제가 과거에 이제 문제가 이렇게 출제되었죠. 1번 외생 요인과 동기부여를 시키는 외생 요인과 내생 요인을 구분해서 쓰시오. 자, 외생 요인에는 임금, 작업조건, 상사의 감독이 있다. 내생적인 요인은 인간의 심리적인 자극을 통해서 motivation을 증진시켜주는 것으로 도전감, 인정감, 성진감, 직무 그 자체의 자긍심 이런 것들이 있다. 써주시면 되고, 두 번째, 대시의 인지평가 이론에 대해서 쓰시오. 세 번째, 허즈버그의 이요인 이론에 대해서 쓰시오. 이렇게 출제된 적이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둘이 비슷하니까 임금이 motivation을 향상시켜주진 않는다. 뭐 이런 이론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141페이지 두 번째 문단, 약 200명의 경리 직원, 엔지니어, 회계사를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 면접을 실시를 했더니, 자, 위생 요인에 무슨 종류가 있고 동기 요인에 뭐가 있었다. 자, 이런 거 제 종류 별표 쳐주시고 외워주셔야 되겠어요. 자, 허즈버그는 좀 중요한 사람이에요. 허즈버그는 좀 중요한 사람. 그 당시에도 아주 저명한 학자 중에 하나였습니다. 142페이지. 자, 공헌점으로 내려오세요. 인간의 다양한 욕구 충족 요인들을 두 개의 차원으로 분류를 했다는 점에서 공헌을 했고, 두 번째, 직무 그 자체에서 얻어지는 자긍심, 내재적인 보상에 초점을 뒀다는 점에서 직무 설계에 기여를 했고, 세 번째, 조직 구성원들이 열심히 일하지 않는 근본적인 원인이 그 사람의 내재적인 성격이나 게으름 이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냥 일 자체 어디서 발견한다? 게으름, 불만족 해소.
임금이라든지 작업 조건이라든지 상사의 감독에 불만이 있었기 때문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점에 이론적인 근거를 제시를 했다는 점이죠. 한계점을 보시면 어떤 요인을 전적으로 만족 요인, 불만족 요인을 전적으로 구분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했는데, 예를 들어서 임금과 같은 경우에는 불만 제거 요인도 되지만 동시에 사기 진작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복잡하고 다양해서 사실 만족과 불만족이 동시에 잠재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 차이를 고려하지 않았다 하고 있어요. 3번 보세요. 만족과 motivation을 같은 것으로 보았다. 자, 이제 이게 옛날 교수님들 있잖아요. 신유근 교수님이라든지 옛날의 교수님, 이제 최종태 교수님이라든지 이런 교수님들 자기 교재에다가 만족과 motivation을 같은 것으로 보았다라는 오류. 이제 그러니까 이 말이에요, 이 말. 만족과 motivation을 같은 것으로 보았다. 요렇게만 썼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니까 학생들이 무슨 말인지 알 수가 없지. 이해하려고 엄청 이제 사실 이 말은 뭐냐면 여기까지 써야 돼. 만족과 motivation을 같은 거로 보았고, 즉 motivation, 만족을 향상시키면 성과가 창출되었다는 만족 성과 모형이다. 여기까지 써야 되는데 세상에 옛날에 교수님들은 옛날 교수님 이렇게 안 썼다니까. 이제 제가 얼마나 옛날에 공부하기가 힘들었겠냐고. 요즘 교수님들은 젊은 교수님들 여기까지 이렇게 썼어요. 그런데 사실은 어때? 사실은 어때? 실무적으로 볼 때는 사실 성과 만족 모형이 더 실감돼요. 왜냐하면 내가 갑자기 중간고사를 봤는데 뭐 갑자기 이제 뭐야 국어 시험을 잘 봤어요. 내가 국어에 탁월한 자질이? 웬일이야? 내가 이러세요. 성과가 좋은 거 보고 내가 만족을 하는 게 맞지. 뭐 성과가 확연히 두려되는 결과를 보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나는 그 분야에 나는 뭐 탁월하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무적으로 사실 이게 더 맞은데 뭐요? 만족과 motivation을 같은 거로 봐서 만족 성과, motivation 성과 이렇게 거꾸로 된 모형을 제시한 게 아니냐, 이렇게 해서 이런 게 좀 비판을 많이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4번이야 뭐 이제 사실 이제 당연한 거예요. 사실 경제적으로 안정된 엔지니어, 회계사, 경리 직원만 상대로 조사를 했다라는 점에서 비판을 받았고요. 자, 143페이지. 자, 브룸의 기대이론. 자, 브룸의 기대이론, 빅터 브룸. 자, 개인의 motivation 정도는 선호도와 기대감에 의해서 결정된다라고 보았고, 이제 이런 예일대학교 브룸, 이제 빅터 브룸은 작업상에 처음으로 motivation 이론으로서 기대 이론을 도입을 했었습니다. 자, 두 번째 문단 보겠습니다. 조직 내 개인은 자신이 바라는 보상이 당장 제시되지는 않더라도 업무 완수 이후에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다는 기대감, 기대감 동그라미. 기대감에 의해서 집중을 하기 때문에 motivation 과정 이론으로서 중요성을 가진다라고 되어 있어요. 자, 주요 변수 설명 별표 쳐주시고요. 이것은 자, 이런 내용입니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제 이 내용이 이후에 나오는 포터와 롤러의 수정기대 이론, 기대 이론의 확정에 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잘 기억해 두세요. 노력, 개인의 특정 노력이 기울이면 성과를 달성할 수 있다는 주관적인 확률, 이걸 뭐라고 부르냐면은, 자, 인지적인 과정이에요. 조절 변수 아니에요. 이걸 기대감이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기대감. 그 다음에 특정 성과를, 조직이 원하는 성과를 달성했을 때 그리고 바라는 보상을 제공해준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우리는 이것을 특이하게도 수단성이라고 얘기를 해보자. 자, 이거 중요합니다. 수단성. 자, 우리가 다음 주차에 우리가 보상관리, 인사노무관리에서 보상관리를 배울 거예요. 보상관리는 뭐예요? 뭐예요? 임금을 받는 거예요. 노동력 제공에 대한 임금. 예, core benefit. 이걸 이제 배우는데 내가 종업원이 달성한 성과에 대한 보상 수준의 지급이 이 개인의 수단성과 작용을 해서 예, 신뢰감을 얻어야 돼요. 신뢰감. 그래서 따라서 보상 수준에서 공정하고 객관적이고 타당성이 있어야 돼요. 이런 점에서 보상 관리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다다음 주차에 또 이제 인사노무관리자는 이거 설명할 건데 <laughs> 여러분들은 다 고개는 끄덕이셔야 돼, 그때. 그리고 이제 회사에서 기업이 주는, 조직이 주는 보상 수준이 만족스러워요. 의미가 있다. 아, 의미가 있다. 여기서 발생되는 지각 과정에는 유의성이 발생돼요. 유의성. 지각 과정, 인지적 과정. 이렇게 발생합니다. 자, 이게 이제 빅터 브룸의 기대 이론이에요. 기대 이론이다. 자, 여기서 보면은, 자, 유의성이라고 하는 건 사실 내가 회사 기업이 주는 보상에 있어서 의미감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만족을 말하는 것이죠. 자, 이건 뭐예요? 성과. 만족 모형이죠? 네, 성과 만족 모형이다. 앞에서 얘기한 허즈버그 이론에 반대예요. 오예, 어머, 자꾸 빨리빨리 이해를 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된 이런 이제 특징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러면 기대감에 대한 설명 봅시다. 특정 노력으로 특정한 결과가 나오려는 주관적인 확률, 주관적 확률 동그라미. 자, 수단성, 업무 달성 정도에 따라 어떤 보상이 주어질까 하는 믿음, 믿음의 동그라미. 자, 다음 페이지. 144페이지 유의성. 개인이 특정 결과에 대해서 가는 선호의 강도, 기대 효용, 정의 유의성 이렇게 동그라미 있어요. 선호의 강도 동그라미 이렇게 있습니다. 자, motivation의 관계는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낼 수 있다라는 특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기대감, 수단성, 유의성 간의 곱셈의 관계를 갖고 있어요. 곱셈의 관계. 자, 기대감 곱하기 수단성 곱하기 유의성 이런 이제 관계를 갖고 있어요. 뭐 수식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복잡하게 뭐 가로 안부터 곱해줘야 되겠죠? 가로 안부터. 그래서 유의성 곱하기 <laughs> 유의성 곱하기 수단성, 수단성 곱하기 유의성, 뒤에서부터 수단성 곱하기 유의성부터 먼저 곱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기대감을 곱하는 것으로 이제 공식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렇지 않고 그냥 단순하게 그냥 곱셈의 관계를 이루고 있다 이렇게 쓰셔도 틀린 답은 아니에요. 자, 기대이론의 특징 보겠습니다. 동기부여 현상을 자, 매우 합리적 동그라미, 그다음에 인지적인 과정 동그라미. 매우 합리적이고 인지적인 과정으로 잘 설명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그 뭐요? 이화여대 김유성 교수님 교재 보면은 이제 아주 재밌는 사례가 뭐냐면 마라톤에서 마라톤 선수가, 아니 지금 이제 시간이 어떻게 나? 코치가 어떻게든 이 마라톤 선수한테 동기부여를 시켜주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야, 네가 이번에 <coughs> 2시간 10분 뭐 10초 안에 네가 마라톤을 완주를 하게 되면 내가 너에게 개인적으로 내가 너한테 2억을 줄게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주는 거예요. 제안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선수가 생각할 때, 아, 2억도 받고 마라톤 선수로서 기록을 깼으니까 명성도 받을 수가 있겠구나. 그런데 이제 건강한 훼손, 건강은 좀 안 좋아지긴 하겠다. 이렇게 이제 나름 이제 속으로 계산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합리적인 머릿속에 어떤 계산, 사고 과정을 이제 얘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럴 때 딱 정말 했어. 만약에 내가 그 원하는 코치의 얘기에 2시간 10분, 아니 뭐 20초 안에 내가 달성을 했다 했을 때 수단성으로 2억을 2억을 제공했다. 또는 명성을 받았다. 건강은 어느 정도의 그 건강이 좀 하락했는데, 자, 이것을 수치화시키면 50%, 명성, 만약 여기서 이제 명성 내가 80%, 그 다음에 건강이 훼손됐다. 마이너스 0.5%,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보상 수준으로도 유의성, 내가 유의성에서 내가 만족감, 이거를 이제 개인적으로 느끼는 어떤 인지적 과정에서 주관적인 어떤 수치를, 유의미한 수치를 제공을 해서, 아, 내가 2억을 받는다면 저 코치가 거짓말할 가능성도 있고 정말 줄 수도 있겠지만, 내가 7 정도의 내가 만족감을 얻을 수 있을 것 같다. 명성이야 뭐 내가 내 마라톤 선수로 기록을 깨면 내가 연예 프로그램도 나오고 명성도 받고 또 이제 유능한 어떤 심판으로 갈 수도 있는 기회가 열리고 내가 한 80의 어떤 만족도를 가질 수 있을 것 같다. 건강 훼손? 아, 바로 이제 건강은 좀 안 좋아지긴 하겠지만 기간이 걸려도 나는 건강 회복에 노력을 해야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갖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오로지 주관적인 기대감에 기초서 수치화를 시켜줄 수 있다는 거예요. 나의 motivation 강도를 내가 머릿속으로 계산을 해서 뭔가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옛날에 이제 이휘재라는 이제 개그맨이 있었는데 예전에 이제 젊었을 때 했던 게 나는 할 수 있어 해서 A 방향으로 했을 행동하고 B 방향으로 했을 행동을 다르게 이제 구성을 해서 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 결심했어 해가지고 아, 나는 저 여자를 따라갈 거야. 그래, 결심했어. 나는 저 여자 따라가지 않고 나는 그냥 집으로 갈 거야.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랬을 때 기대감. 어떻게 어떻게 했을 거다. 기대감, 수단성, 유의성. 뭐 이런 걸 기대감에서 합리적인 사고 과정으로 아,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이쪽이 더 수치가 높다. 그러면 그 결정을 A냐 B냐를 결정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런 거예요. 그래서 합리적인 사고 과정을 아주 아주 잘 설명을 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 구성원의 역량을 향상시켜서 기대감을 높여야 할 필요성을 제시를 하고 있어요. 기대감. 그다음에 세 번째, 요구되는 성과를 달성했을 때 회사가 제공하는 보상의 형태 크기가 뭔가 일관성을 가져줘야만 한다. 그래야만 motivation 수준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개별 구성원이 원하는 보상을 제공했을 때 유의성이 높아진다는 것을 객관적인 계산 방식으로 잘 설명해주고 있고 보상 선호 여부에 대한 개인 차이도 인정해줘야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공헌점. 합리적인 성과 수준과 보상의 명시, 개인의 motivation 증진을 시켜주기 위해서는 합리적인 성과 수준과 보상을 명시를 해주고, 두 번째 줄 끝에 보시면 개인의 인지적 과정을 통해서 동기부여가 일어난다는 그것 자체를 존중을 해줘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합리적인 성과 수준과 보상 명시, 인사규정, 보상규정, 취업규칙, 노사협의 규정 이렇게 규정으로 또는 근로계약서로 뭔가 임금 수준을 명확하게 규정을 해주면 근로자가 생각했을 때 아, 내가 이 정도 달성했으니까 내가 월급은 제대로 받을 수 있겠구나. 내가 스스로 알아서 기대감을 형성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욕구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보상을 즉각적으로 제공한 것보다는 일단 노력을 기울이면 달성할 수 있다는 기대감을 조직 차원에서 형성시켜줘야 한다라는 걸 제시를 했고, 145페이지 기대감 수단성 유의성을 공식화해서 명료하게 제시를 했고 개인의 인지 과정에 대한 중요성을 제시했습니다. 한계점을 보시면 인간은 합리적이면서 감성적인 동물이지만 이해 득실 관계를 복잡하게 계산할 때도 있고 그렇지 못할 때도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그 유의성, 가치 부여 정도가 매우 주관적이다. 그래서 누가 제3자가 다른 교수님이 좀 뭔가 검증을 하고 싶어도 검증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어떤 사람은 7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9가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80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100이 될 수 있고 뭔가 주관적인 수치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뭔가 검증을 하기가 곤란하다라는 점에서 이제 비판을 많이 받았죠. 자, 그리고 자, 여기서 기대감 있잖아요. 기대감은 쉬운 목표일수록 유리해요.
그렇겠죠. 이 기대감이라는 것이 딱 봤을 때 특정 노력을 기울여서 아, 내가 달성할 수 있다. 그럼 기대감이 높아지는 거죠. 반면에 로코의 목표 설정 이론은 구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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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체성, 적절한 수준의 난이도, 적절한 수준의 난이도. 목표 설정 이론, 로코. 여기 차이점, 적절한 수준의 난이도, 여기는 쉬운 목표. 이런 점에서 좀 차이점이 있어요.